안녕하십니까. 강한 대한민국 경제대통령 정세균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자본시장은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사이에 공정한 경쟁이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역동성의 부족으로 혁신기업에게 필요한 자금을 원활하게 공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자본시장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형평하게 만들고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하여 공정하고 혁신적인 자본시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먼저 기관 투자자와 개인의 공정한 경쟁을 위해 공매도 제도를 대폭 손질하겠습니다. 첫째, 기관 투자자들의 공매도 주문 시 계좌 잔고 확인 절차를 철저히 하여 불법 공매도를 근절하겠습니다. 둘째, 증권사에게 부여되고 있는 유동성 제공자 차원의 공매도는 폐지하거나 대폭 축소하겠습니다. 유동성 제공 차원의 공매도는 한국과 같은 공개경쟁 매매제도 하에서는 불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셋째, 기관 투자자에게 허용된 차입 공매도의 상환 만기를 6개월로 제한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견인하고 한국 경제의 활력을 제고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스닥 시장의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첫째, 코스닥 시장의 역동성 제고를 위해 상장 요건의 완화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향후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는 차별화된 상장 기준을 적용하여 진입과 퇴출이 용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코스닥 시장 상장 기업에 대한 정보 흐름을 원활하게 하겠습니다. 셋째, 코스닥 시장과 유가증권 시장이 서로 경쟁하도록 운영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코스닥 시장을 역동적인 기술주 시장으로 재건하겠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증권산업의 대외 경쟁력을 강화하고 한국 자본시장을 세계적인 시장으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홍콩에서 떠나려는 글로벌 금융회사들의 아시아 지역본부를 한국으로 유치하겠습니다. 주식의 장기 투자도 장려하겠습니다. 동일 종목 장기 보유 투자자에게 다양한 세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밥을 짓는 일에도 자본시장을 세우는 일에도 적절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고치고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하여 강한 자본시장을 만들겠습니다. 강한 경제, 강한 대한민국 정세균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광재 후보님 또 저의 말씀을 들으셨는데 아마 두 사람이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은 파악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권시장 문제나 경제 문제에 대한 말씀을 마치고 좀 대선 경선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광재, 정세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선 저희 두 사람은 민주당의 정통성을 계승해서 민주정부 4기를 열어야 한다는 절박한 사명감으로 도덕적 품격, 경제적 식견, 국정 운영 능력을 갖춘 좋은 후보를 만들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김대중 정신으로 정치를 시작했고 노무현 대통령의 국정을 보좌했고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을 염원하는 저희 두 사람은 서로의 인격과 역량을 깊이 존경해 왔습니다. 정권 재창출의 소명으로 깊은 대화와 합의를 통해 7월 5일까지 먼저 저희 둘이 하나가 되고 민주당 적통 후보 만들기에 장정을 이어가 국민과 당원, 지지자 여러분의 염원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드라마는 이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세균, 이광재 후보입니다. 민주당 경선을 역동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7월 5일까지 단일화를 이루어내겠습니다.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민이 승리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헌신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고맙습니다.